할렐루야. 새벽 예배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예수왕국 복음 통일을 위해 한국 교회가 다시 새벽을 깨우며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왕국 복음 통일을 위해 한국 교회가 함께 부르짖어 새벽을 깨우며 다시 성령의 뜨거운 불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땀방울은 피로 변했네. 하나님은 거역한 나를 위하여 순종의 속죄 피를 흘려 주셨네. 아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빌라도의 뜰에 서서 가시관 쓸 때 주님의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채로 관을 쓰셨네. 하하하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등허리 온 인류의 질병을 속하셨으리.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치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아버지 메아리 쳐 아버지 골고다의 십자가에 달리신 주 아버지 손과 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 아버지 온몸에 물과 피로 다 흘리셔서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의 파도처럼 메아리 쳐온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정말 마음씨 좋은 아버지가 등장해요. 근데 아마 정상적인 아버지라면 이러지 않을까? 정말 이렇게 건전한 상식을 가진 아버지라면 어, 자식이 이렇게 집 나갔지만 돌아왔을 때 어, 사랑으로 이 아버지는 받아주잖아요. 근데 최근에 인천의 어떤 아버지는 자기 아들 생일날 자기가 총을 만들어서 그 아들을 총으로 쐈죠. 그 사람 어떻게 해서 아들 죽었나요? 살았나요? 아, 죽었습니까? 야, 그 아버지가 친아버지 맞죠? 음. 친아버지가 손주 있는 앞에서 자기 아들을 죽인 거예요. 총을 쏴서. 세상에 그런 분도 있어요. 안 그런 분도 있지만. 그러니까 부모라고 해서 다 자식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부모들은 뭐 자식 버리는 부모도 많고, 어떤 부모들은 자식을 놔놓고 오락하다가 애기가 운다고 그래가지고 애 때려가지고 죽여놓고 방치한 상태로 오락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부모도 많아요. 근데 정상적인 부모들도요, 때로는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자식을 버릴 때도 있어요. 사랑하죠, 당연히. 근데 그 상황이 그렇게 참혹한 거예요, 전쟁이. 근데 부모조차도 사실 다 못 살릴 것 같으면 몇 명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그게 인간의 그냥 한계라고요, 여러분들. 그걸 기억하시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보면은 성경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고대 근동에 이 아버지가 아들이 두 명 있어요. 아들이 두 명 있는데 둘째 아들이 사실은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유산 먼저 정리해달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거는 해서는 안 되고 아버지 빨리 죽으라는 얘기예요. 원래 유산 정리는 아버지가 이제 임종하기에 임박했을 때 그때 이제 정리가 이루어지는 건데, 이렇게 건강하게 멀쩡히 살아있는데 어, 자식이 아버지 빨리 내 거 주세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그의 것도 아니죠. 아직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자식 거가 아니란 말이죠. 아버지 건데 그렇게 달라고 하는 건 사실 패륜이에요. 패륜. 너무너무 어, 해서는 안 될 일인데 이 아들이 지금 한 거예요. 보통 그 당시 고대 근동은 첫째 아들에게는 삼분의 이를 줘요. 그 둘째에게는 삼분의 일을 줍니다. 그러니까 장자에게는 이제 한 몫을 더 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한번 읽어보세요. 십이 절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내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래도 나름 먹고 사는 집안의 아들이었어요. 한 번도 이렇게 굶주린 적이 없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당시 여러분 뭐 화폐가 있고 그 당시 비트코인이 있고 뭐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여기 원어에 보면 십삼 절에 보면 며칠이 안 돼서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라고 했잖아요. 그 당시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것은 땅하고 가축 이런 거란 말이죠. 그 땅하고 가축을 여러분 삼 일 만에 일주일 만에 그걸 정리하는 게 쉽습니까? 제 값을 받고 팔겠어요? 못 팔아요. 제 값을 어, 못 받습니다. 그런데도 자긴 빨리 뜨고 놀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 재산을 헐값으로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그걸 갖고 간 거예요. 외국으로. 그 거기서 이제 아주 아주 뭐, 뭐 방탕하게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근데 그 재산이 영원한 게 아니잖아요. 그걸 다 썼어요. 그런데 마침 그 나라가 이제 가뭄이 들었어. 경제가 어려워졌어. 경제 불황이 왔어. 아이엠에프가 터졌어. 먹을 것이 없어. 그래서 이 사람이 먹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외국인인데 뭐 돈 빌릴 사람도 없고. 그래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됐어요. 그 돼지를 치는데 밥이 너무 없으니까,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돼지가 먹는 열매, 쥐엄 열매를 돼지, 돼지를 줘야 되는데 자기가 먹는 거야. 근데 그거조차도 부족해. 얼마나 처량한 신세예요. 이 아버지 하고 있을 때는 그래도 부잣집 아들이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너무나 지금 불행한 인생이 됐어요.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괴로우니까 이제 야, 내 아버지에게는 참 얼마나 그 품꾼들도 그 일하는 일꾼들도 먹을 것이 얼마나 그렇게 풍족하냐. 근데 나는 여기서 지금 굶주려 죽게 됐다. 그러면서 야, 내가 여기 있다가는 굶어 죽을 것 같으니까 아버지한테 가자. 도저히 내가 아버지한테 면목은 없지만 아버지한테 잘못했다고 말하고 이제 아들로서는 대해주지 말고 나 좀 그냥 아, 나를 일꾼으로 삼아달라고. 그럼 굶어 죽지는 않으니까. 여러분 정말 이렇게 굶주림이 너무너무 큰 고통이잖아요. 다이어트가 아니라 진짜 먹을 게 없어서. 이 아들이 자기가 정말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는 체면이고 뭐고 없어요. 그냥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은 그분밖에 없어. 세상이 얼마나 삭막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도요, 조금 마음에 안 맞으면 안 봐. 연락처 차단하고 어, 볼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세상이 얼마나 삭막한데. 겉으로는 여러분에게 좋다 좋다 해도 뒤에 가서는 어느새 여러분 뒷담화하는 게 일상이에요, 여러분들. 남이 잘 되는 거 누가 좋아해요? 하다못해 같은 친척끼리도 땅을 사면 배 아파한다는 게 그게 인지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람이 그렇게 심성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 원래 성경적으로 보면은 죄에 의해서 오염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람의 심성이 참 악한 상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찾아갔어요. 아버지한테 찾아가서 내가 나는 이제 아들이 아니고 나를 그냥 일꾼으로 삼아주세요. 그것만 해도 저는 좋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용기를 내서 아버지한테 갔어요. 갔는데 이 아버지가 아들이 언제 오나 기다리는 거예요. 와. 그 아들이 아주 멀리서 오는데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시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누구를 기다리는데 다른 사람은 안 보내 정말 관심 있는 사람은 멀리서 와도 아! 왔다 하면서 기뻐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십 절에 아버지와 그 아들의 거리가 상당히 멀리 있는데도 아버지가 그를 발견하고 불쌍히 여겨서 달려가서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고 이렇게 환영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너무나 큰 죄를 지었다. 저는 아버지라고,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하냐면 벌써 일꾼들에게, 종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야, 얘 얼마나 거지같이 옷을 입겠어요. <laughs> 먹을 것도 없고 돼지 치는 데서 뭐 샤워를 얼마나 자주 했겠어요. 노숙자처럼 다닐 거 아니에요. 가장 좋은 옷 꺼내서 입히고, 우리 아들 항상 내가 반지 끼워줬는데 반지 다 팔아먹었겠죠. 반지 끼워주고 신발, 신발도 없어. 신발 신겨줘라. 얼마나 굶주렸어요. 얼마나, 아니 돼지가 먹는 열매조차도 없어가지고 굶주린 상태인데 굶어 죽지 않으려고 지금 아버지한테 온 건데, 아버지가 살찐 송아지, 가장 맛있는 송아지를 잡아서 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내가 너무너무 기쁘다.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버지는 그래도 참 좋으신 아버지인 것 같아요. 예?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만약에 자식이 그렇게 해서 오면은 막 죽이진 않아도 막 귀싸대기를 때리고 여기 어디라고 <laughs> 들어와. 인간아, 양심이 있어라. 어? 나가서 그냥 죽어. 그냥 굶어 죽어. 모르겠어요. 홧김에 그러실까? 그래도 정상적인 부모라면 너무너무 반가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근데 오늘 이 둘째 아들은 갔잖아요. 다시 돌아왔잖아요. 고생고생 해가지고 여러분 뭐 집 나가보면 집이 제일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 첫째 아들이 참 재밌는 아들이에요. 첫째 아들이 아버지가 동생이 돌아와가지고 잔치를 벌여준다고 하니까 첫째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열받아가지고, 아니 아버지, 내가 늘 아버지하고 같이 있고 어, 내가 너 아버지 일도 열심히 도와주고 있는데 언제 내 친구들 위해서 염소 새끼 한 마리라도 어, 잡아가지고 먹게 한 적 있냐. 아니 아버지 유산을 다 창녀한테 어, 날려버린 이놈은 와가지고 송아지 잡아주고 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이 아들이 굉장히 화가 났어요. 이 아들이 사실은 아버지하고 함께 있는데도 기쁨이 없는 아들인 거예요.
여기 한번 볼까요? 근데 아버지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지 않느냐. 내가 가진 이 모든 거 다 네 거 아니냐. 야, 너의 동생은 죽었다가 지금 다시 살아난 거야. 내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아서 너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게 마땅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해요. 이걸 좀 더 언어로 보면 무슨 뜻이냐면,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다. 지금도 있어. 그리고 내 것이 다 네 것인 상태야. 그런데 네 동생은 죽었어. 죽었다고 말해요. 얘 죽었었어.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제 살기 시작했어. 너는 이미 다 가진 애고 얜 죽었다가 지금 다시 살기 시작했는데 뭐를 네가 지금 시기 질투하냐. 여기 있는 거 다 네 거야. 그런데도 이 아들은 그걸 몰라. 내가 가진 게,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얼마나 많은 걸 갖고 있는지를 몰라요. 항상 감사하기보다는 아, 이게 부족하고 저게 부족한데, 아, 저거 얻기 전까진 난 별로 행복하지 않아. 저걸 얻으면 더 행복할 거야. 끊임없이 이 큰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고 지금 굶주리지도 않아. 먹을 거 입을 거 일도 있고 다 많은 걸 갖고 있어. 그런데도 기쁘지 않아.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정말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믿지 않고 느끼려고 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제는 어린아기의 신앙을 벗어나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전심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아버지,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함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든 곳에 손을 얹었사오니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될지어다. 그가 채찍을 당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의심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다짐하고 결단한 여기 모인 우리 모두와 다니엘비전교회 귀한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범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